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열 가지 방법. 일. 원망하지 말라. 원망은 마음을 상하게 하므로 모든 결과를 받아들이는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다. 이. 자책하지 말라. 후회와 반성은 한 번만 하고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것이다. 삼. 상황을 인정하라. 변명은 재기에 도움이 되지 않으며 과거를 인정하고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사. 궁상을 부리지 말라. 궁상은 적극성이 아니며 긍정적인 믿음이 있을 때 지원하고 싶어지는 것이다. 오. 조급해하지 말라. 조급함은 실수를 초래하므로 여유를 가지고 공부에 몰두하듯 느긋한 계획이 필요하다. 육. 자신을 바로 알라. 자책 대신 반성을 통해 현재의 능력을 파악하고 자신만의 방향성을 명확히 설정하라. 칠. 희망을 품어라. 희망 없는 절망이 가장 큰 위험이다. 실제 상황과 두려움이 다를 수 있다. 팔. 용기를 내라. 주변에 있는 것들이 행운임을 인식하고 과거의 어려움을 통해 용기와 성공의 가능성을 찾아보라. 구. 책을 읽어라. 책을 읽되 의욕 관리를 위해 실패담보다는 성공담을 많이 읽어라. 책 속에 길이 있다. 십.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고 행동하라. 간절히 바라면 그대로 이루어진다. 성공한 사람에게는 사람이 모인다. 성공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라.